배당 전략이다라고 하면은 한국보다는 미국을 많이 떠올리셨을 것 같습니다.
네.
미국 배당 전략 ETF가 SCHD 슈드였는데요.
네.
사실 2024년과 2025년은 굉장히 다르다. 2025년 이후에 국내 상장된 한국 주식 기반의 배당 전략 ETF 21개 기준으로 약 1조 원의 자금이 유입이 됐어요. 반면에 미국으로의 자금 유입은 이 1조 원의 50%도 되지 않는 자금이 유입이 되면서
왜 이렇게 한국 주식 배당으로의 자금 이동이 지금 발생하고 있는 건가요?
이제는 국세청이 세금 환급을 안 해주겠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절세 계좌에서도 세금을 내게 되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이제 미국 배당의 매력도가 줄어들었는데,
한 1억 원 정도 내가 퇴직금을 받았다라고 한다면.
이 ETF가 지난 9월 5일까지 연초 이후에 한 43% 정도 상승을 했더라고요. 50% 이상 좀 담으시고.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부티플 인터뷰 시간입니다. 자, 오늘은 배당 관련된 ETF 이슈를 좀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신한자산운용의 박수민 이사님 나오셨습니다. 이사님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자, 몇 가지 질문을 좀 드리도록 하겠는데요.
네.
최근에 이제 뭐 미국이 금리 인하기로 접어든다는 예상, 그리고 또 나스닥이라든가 미국 주가에 대한 변동성이 커지면서 배당주에 대한 관심이 굉장히 뜨겁습니다. 최근에 ETF 시장에서도 이 배당 관련된 지형이 변화되고 있다라는 것들이 이제 이야기가 들리고 있는데, 보통 배당하면은 우리가 미국을 많이 떠올렸잖아요. 예.
맞습니다.
근데 이제는 한국 배당이 더 투자자들에게 선택을 받고 있다라고 하는데 이게 어떤 내용일까요?
네. 네, 사실 국내 ETF 시장에서 배당 전략이다라고 하면은 한국보다는 미국을 많이 떠올리셨을 것 같습니다.
네.
특히나 2025년 이후에는 이러한 부분이 좀 많이 변화되는 것을 저희가 캐치를 할 수 있는데, 바로 미국에서 한국으로 배당 전략 ETF의 수요가 옮겨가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저희가 국내 ETF 시장에 상장된 이제 미국 배당 전략의 ETF와 그리고 한국 주식 기반의 배당 전략 ETF들을 모아서 이들 ETF로 개인들이 얼마만큼 자금을 유입시켰는지 한번 그림을 그려봤습니다.
네.
2025년 이후에 국내 상장된 한국 주식 기반의 배당 전략 ETF 21개 기준으로 이 ETF들로 약 1조 원의 자금이 유입이 됐어요.
네.
반면에 미국으로의 자금 유입은 이 1조 원의 50%도 되지 않는 자금이 유입이 되면서 사실 2024년과 2025년은 굉장히 다르다라는 것을 체감할 수 있는 데이터가 바로 이런 자금 유입 데이터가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지금 말씀해 주신 것처럼 정말 이 배당주 투자에 대한 지형이 좀 바뀌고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렇다면 자, 왜 이렇게 한국 주식 배당으로의 어떤 이동, 배당 투자자들의 자금 이동이 지금 발생하고 있는 건가요?
네. 네. 네.
크게 한 세 가지 정도로 나눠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첫 번째로는 아무래도 이제 배당 세제 혜택이라든지 뭐 상법 개정안 안에서 주주 환원 정책을 강화한다라든지 이런 정책적인 변화가 아닐까 싶습니다.
네.
2025년 들어서 앞서서 자금 유입도 말씀을 드렸지만 이러한 정책 변화 때문에 가격도 굉장히 많이 상승을 하면서 국내 그 주식 기반의 배당 전략 ETF의 순자산이 굉장히 많이 늘어나고 있는 상황인데요. 저희 신한자산운용에서도 국내 주식 기반의 배당 전략 ETF가 하나 있습니다. 솔 금융지주 플러스 고배당 ETF인데 이 ETF가 지난 9월 5일까지 연초 이후에 한 43% 정도 상승을 했더라고요. 그만큼 굉장히 이제 시장의 상승률을 상회하는 그런 상승률을 보이고 있는데요. 일단 상법 개정안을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사실 상법 개정안은 지배구조의 법제 변화가 주주환원 정책 강화로 연결되는 제도적인 토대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 주주의 권한 확대가 기업의 의사결정에 어떤 변화를 주고, 그리고 이 기업이 의사결정을 했을 때 뭐 배당 확대라든지 자사주 방법, 처리 방법의 개선을 한다라든지 이런 것들이 결국에는 주주환원 정책 강화로 이어지는 선순환 구조가 만들어지고 있는데, 이런 것이 바로 상법 개정안의 변화에서 비롯됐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7월 초죠. 2025년 7월 초에 상법 개정안 안에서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 변경이 됐습니다. 이사의 충실 의무 대상이 기존에는 회사에만 국한이 되어 있었는데 이 부분이 주주까지 확대가 되면서 이사들이 이제 주주를 위해서 더 기업을 바라봐야 되는 굉장히 큰 변화가 일어났죠. 이러한 변화가 나타난 지 두 달이 안 돼서 또 2차 개정안이 발표가 됐습니다. 그 안에는 이제 집중 투표제 의무화라든지 감사인원 분리선출 확대 이런 부분들이 들어갔고요. 여기에다가 이제 9월에 3차 상법 개정안이 예정이 되어 있는데 이 개정안 안에는 자사주 소각 의무화를 담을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기존에 이제 기업들이 자사주를 매입을 해서 그 다음에 소각을 하는 부분에 있어서는 의무화가 되어 있지 않았었는데 이 개정안에는 신규로 자사주를 매입을 한 그 자사주에 대해서는 1년 안에 소각을 해야 되고 기존에 보유하고 있던 자사주에 대해서는 5년 안에 소각을 해야 된다라는 그 의무화를 명시할 계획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이 어떻게 보면은 국내 주식의 어떤 주주 환원 정책 강화로 이어지면서 배당 주식에 대한 매력도를 높이고 있다라고 정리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여기에다가 이제 배당 소득 분리 과세 그리고 비과세 배당인 감액 배당까지 세금 측면에서 배당 투자의 매력도를 좀 높이고 있습니다. 2025년 세제 개편안에 따르면은 2026년 배당분부터 고배당 기업에 대해서 분리과세를 하는 부분이 들어가 있죠. 고배당 기업이라 하면 전년 대비 배당이 줄지 않고 그리고 배당 성향이 40% 이상이거나 혹은 배당 성향이 25% 이상이면서 직전 3년 평균 배당금 대비 배당금이 5% 이상 증가하는 기업들, 고배당 기업들에 대해서는 분리과세 혜택을 주겠다는 내용입니다. 이러한 부분들에 의해서 이제 국내 배당이 미국 배당보다 조금 매력도가 높아지고 있는 상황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두 번째입니다. 두 번째는 절세 계좌에서 여전히 국내 배당 투자 전략이 유효한 거죠. 다들 이제 아시겠지만 올해 초에 미국 배당에 있어서 외국 납부세액 이슈에 따라서 절세 계좌에서 미국 배당 전략의 ETF가 약간 매력도가 떨어졌습니다. 기존에는 과거에 이제 미국에서 배당금을 받을 때 원천 징수를 받고 펀드 안에서 국세청이 그 세금을 좀 보존해주는 그런 역할을 했기 때문에 절세 계좌에서는 배당금 100%에 대해서 계속 투자할 수 있는 길이 열렸었는데 이제는 국세청이 세금 환급을 안 해주겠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원천징수 세율만큼 절세 계좌에서도 세금을 내게 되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이제 미국 배당의 매력도가 줄어들었는데 국내 배당은 그런 부분이 없다라는 부분이죠. 절세 계좌에서 배당금의 100%를 계속 투자해서 그런 전략이 여전히 유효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세 번째 포인트가 성과 측면에서 미국 배당보다 국내 배당 주식들이 굉장히 좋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 올해 들어서 사실 한국 투자자들이 가장 선호하는 미국 배당 전략 ETF가 SCHD, 슈드였는데요.
네네.
이 SCHD의 연초의 흐름을 한번 보시면은 제가 이제 배당 재투자를 가정한 수정 기준가로 가격을 그려봤는데 연초 이후에 가격이 거의 상승하지 않는 그런 모습을 보였죠. 성과에서도 이미 증명이 되고 매력도를 국내 배당 쪽으로 옮겼다라고 정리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세 가지로 이사님이 이제 정리해 주셨는데 뭐 여러 가지 이유를 들어보니까 정말 상법 개정을 통한 주주 환원 이익이라고 하는 이 큰 흐름이 결국은 어떻게 보면 배당주 투자에 대한 지형을 좀 바꾸고 있다 이런 말씀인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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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무엇보다도 이제 상법 개정 말씀해 주셨던 것처럼 세금 혜택들 이런 정책적인 힘이 크게 작용을 하고 있는데 자, 이러한 국내 배당의 최신 트렌드를 반영을 해서 이제 신한자산운용에서도 솔 ETF 좀 전에 말씀해 주셨는데 고배당 ETF를 출시했다라고 들었습니다.
네.
자, 그래서 오늘 그 내용을 좀 한번 소개를 해 주시죠.
네. 네. 9월 23일에 새로운 고배당 전략 ETF가 신한자산운용 솔 ETF에서 상장이 되는데요. 이름은 솔 코리아 고배당 ETF입니다. 그 기존의 금융지주 고배당 플러스 ETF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이러한 변화에서 가장 적극적으로 대응하는 산업이 금융지주라는 생각에 들어서 그 금융지주에 포커스한 전략이었다면은 솔 코리아 고배당 ETF는 그냥 국내 주식시장에 상장되어 있는 매력적인 높은 배당 수익률을 가지고 있는 기업들의 분산 투자하는 전략의 ETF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네네. 음.
그리고 실질 배당률을 최대한 끌어올리고자 하는 것이 이 ETF 전략의 핵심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배당 소득 분리과세 효과를 극대화했는데요. 이 앞에서 말씀드렸다시피 뭐 배당 성향 40% 이상이라든지 배당 성향 25%이면서 직전 3개년 평균 대비 5% 배당금이 증가하는 고배당 기업에 대해서 조금 더 비중을 확대하는 전략이기 때문에 이들의 비중이 좀 극대화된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 두 번째로는 비과세 배당인 감액 배당을 하는 기업들 중에서 배당 수익률이 높은 기업들을 선별을 한다라는 점입니다. 우리가 뭐 어떠한 ETF의 배당 수익률이 6%예요 라고 했을 때 실질적으로 우리가 그 분배금을 받았을 때 느끼는 체감은 그 15.4% 배당 소득세를 내야 되기 때문에 약간은 떨어질 수 있거든요. 하지만은 이 감액 배당의 종목을 ETF에 편입을 하고 있다라면은 온전히 비과세 혜택을 가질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실질 배당률이 올라가는 그런 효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뒷부분에서 감액 배당에 대해서는 조금 더 설명을 드리고요.
음.
그리고 세 번째로는 이렇게 좋은 기업들을 모았기 때문에 사실 국내 ETF 시장에 상장되어 있는 고배당 전략의 ETF 중에서 굉장히 좀 높은 상위권의 배당 수익률을 나타내는 ETF이고, 뭐 코스피 대비해서는 배당 수익률이 굉장히 좀 상승될 수 있는, 상향 조정될 수 있는 전략의 ETF다라고 정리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방금 말씀해 주셨던 것처럼 이제 배당소득 분리과세 혜택 이런 기업들로 발빠르게 이런 어떤 포트를 좀 변경하는 것들이 좀 인상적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 좀 전에 설명해 주셨다고 했던 그 감액 배당 이게 좀 어떤 것인지 또 모르시는 분들이 많이 있을 테니까 정확하게 감액 배당이라는 게 어떤 내용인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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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실 우리가 알고 있는 배당은 기업이 영업활동을 통해서 벌어들인 이익, 즉 이익 잉여금을 재원으로 분배를 하는 것입니다.
음.
하지만 감액배당은 자본거래로 발생한 잉여금, 뭐 예를 들어 주식 발행 초과금이라든지 뭐 기타 자본거래를 통해서 자본금에 쌓여있는 잉여금을 재원으로 해서 분배를, 배당을 하는 것이기 때문에 기존에 이제 주주들이 납입한 자본금에서 그것을 재원으로 배당을 주는 거기 때문에 비과세 혜택이 있다라는 점이 특징적이에요.
음. 음.
근데 이제 기업 입장에서 이것을 할 유인책이 있나라고 의문점이 있으실 수도 있는데, 기업 입장에서도 잉여 자본을 좀 효율적으로 활용을 할 수 있다라는 측면에서, 그리고 ROE를 개선할 수 있다라는 측면에서 최근 이 감액 배당을 도입하는 기업들이 굉장히 많아지고 있습니다.
음.
아무래도 기업 입장에서 자본준비금을 잉여금으로 전환한 이후에 배당금을 지급을 하면은 해당 금액만큼 기업의 자기 자본이 감소를 하면서 초과 자본을 효율적으로 활용하는 그런 모양이 되는 것이고요. 그리고 자기 자본이 감소하게 되면은 이제 ROE도 당연히 이제 분모가 작아지기 때문에 ROE도 개선이 되는 효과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최근에 이제 그 기업들 감액 배당을 도입하고 있는 기업이 2022년에는 6개사밖에 안 됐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2025년에는 40개사로 확대가 됐고 그 금액도 같은 기간에 이제 뭐 1,000억 원대에서 한 8천억 원대로 대폭 증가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투자자들 입장에서 이 감액 배당을 실시하는 기업들이 많아지기 때문에 좋은 거죠. 감액 배당을 하는 기업들에 투자를 했을 때 거기서 나오는 배당금을 받으면 나는 오롯이 비과세가 되기 때문에 그런 측면에서도 어떤 이런 세법, 세제 혜택을 좀 활용할 수 있는 부분이 열려 있다라고 정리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말씀 주신 것처럼 뭐 ROE가 이렇게 개선이 되고 그러면 또 기업의 자본 조달 비용이라든지 이런 것들도 굉장히 낮아지고 좀 이게 선순환이 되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좀 들 것 같은데 다른 고배당 ETF에 비해서 지금 우리 신한자산운용이 이번에 출시한 이 고배당 ETF가 뭐 물론 말씀해 주신 것도 있지만 좀 특징적으로 다른 고배당 ETF보다도 조금 돋보이는 장점은 이거다라고 얘기해 주실 게 있다면 어떤 걸까요?
네, 맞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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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무래도 이 배당 정책이 한국 시장에서는 굉장히 좀 빠르게 변화하고 있는 부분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가 지금 시점에서 배당 정책의 어떤 최신 트렌드를 예를 들어 이제 배당소득 분리과세라든지 감액배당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많이 담고자 노력을 했는데 향후에 정책이 변화가 추가적으로 된다라면은 이런 부분들도 유연성 있게 반영될 수 있도록 저희가 방법론을 해가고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음. 음. 음.
특히나 앞에서 계속 배당소득 분리과세, 뭐 감액배당 말씀을 드렸지만 자사주 매입을 또 열심히 하는 기업들에 대해서도 추가적인 어떤 비중 가중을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배당 정책의 최신 트렌드인 배당소득 분리과세, 감액배당 그리고 자사주 매입 활성화 이런 부분들이 네, 한꺼번에 반영이 되어 있는 ETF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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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세 가지를 말씀해 주셨는데 이게 이제 지금 출시한 그 고배당 ETF, 다른 고배당 ETF보다도 좀 특징적인 부분이다 이렇게 말씀을 해 주셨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지금 소개시켜 주신 상품이 월배당 상품인데요.
네. 네.
월배당 ETF가 조금 다른 뭐 분기배당이나 이런 다른 여타 ETF보다 좀 유리한 점이 있다면 어떤 점이 있을 수 있을까요?
네, 아무래도 뭐 국내 ETF 시장의 배당 전략 ETF는 이제는 추세 자체가 대부분 이제 월 배당을 하는 그런 전략인데 아무래도 나의 계좌에 찍히기 때문에 그 현금 흐름을 가지고 조금 더 적극적으로 투자에 임할 수 있다라는 측면에서 굉장히 좀 매력도가 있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음. 음. 음.
그리고 우리가 사실 월급쟁이이고 매월 굉장히 그 정해져 있는 그 금액을 받기 때문에 나의 어떤 소비라든지 비용 그런 계획에 적극 반영할 수 있는 부분이 있잖아요. 그래서 이런 월배당 ETF도 대부분의 운용사들이 매월 굉장히 일정한 금액의 분배를 하고자 노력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있어서 다른 뭐 분기배당, 연배당 ETF 대비 강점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리고 특히나 최근처럼 변동성이 높은 장세에 있어서는 좀 장기적인 투자 유인책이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그 월배당 ETF 투자하는 투자자분들도 이런 변동성에 휘둘리지 않고 조금 장기적인 시각에서 투자의 전략을 세울 수 있기 때문에 여러모로 장점이 있는 전략의 ETF가 아닌가 싶습니다.
네. 그 이사님이 이제 지금까지 쭉 얘기해 주신 내용을 들어보면은, 우리나라의 어떤 배당 투자에 대한 지형이 바뀌는 이유는 뭐 최근에 있었던 상법 개정과 관련된 주주환원 이익 확대 이런 정책적 변화가 굉장히 크게 작용을 하고 있는데 그런 특징들을 또 잘 포착을 해서 최근의 트렌드를 반영한 이런 고배당 ETF를 오늘 소개를 시켜주신 것 같습니다.
네. 네.
마지막으로 우리나라의 직장인들의 평균 퇴직금이 평균으로 보면은 뭐 1억 원 정도밖에 안 된다라는 어떤 발표가 있었는데 국민연금에 더해서 아마 배당주에 관심을 갖는 분들은 뭐 젊은 분들도 굉장히 많겠지만 사실은 이제 노후 생활비로 활용하고자 하는 분들도 굉장히 많잖아요.
네.
그래서 노후 생활비로 한 1억 원 정도 내가 퇴직금을 받았다라고 한다면 이거를 노후 생활비를 받을 수 있는 상품으로 활용을 해서 ISA 계좌에서 투자를 한다.
네.
그러면 지금 우리가 설명 주신 이사님이 설명 주셨던 해당 ETF를 몇 퍼센트 정도를 담는 것이 좀 적절하다 이렇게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네, 이 배당 전략 ETF도 주식에 투자하는 ETF이기 때문에 당연히 뭐 변동성이 높을 수는 있지만 다른 자산 대비, 하지만 지금 다른 주식형 ETF보다 배당 전략 ETF는 일단 편입하고 있는 종목 수가 굉장히 많아요.
음.
그만큼 분산 투자가 잘 되어 있다라는 부분이고, 그 기업들을 선별을 했을 때 적용하는 그 기준 자체가 굉장히 높은 배당이죠.
음.
그렇기 때문에 그 포트폴리오만 잘 꾸려서 간다라면은 굉장히 우리가 ISA라든지 IRP라든지 개인연금이라든지 그런 미래를 위한 그런 계좌에서 적극 활용을 하면 좋을 것 같은 ETF입니다.
음. 음.
투자하고 꾸준히 buy and hold 할 수 있는 ETF 전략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좀 유의미한 비중으로 들고 가시기를 권고를 드려요.
음.
주식형이지만은 제가 생각했을 때는 뭐 50% 이상 좀 담으시고, 그리고 좀 연령대가 올라갈수록 그 퍼센테이지는 좀 끌어올리는 그런 전략을 취하시면 어떨까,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네네. 음. 높아지는. 음. 네.
뭐 주식이긴 하지만 상대적으로는 아무래도 배당주가 주가의 변동성이 좀 낮은 건 사실이기 때문에 지금 말씀해 주신 것처럼 연세가 좀 나이가 좀 올라갈수록 조금 어떻게 보면은 퍼센테이지를 높이는 것도 하나의 좀 전략일 수 있다 이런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네.
자, 오늘은 신한자산운용의 박수민 이사님을 모시고 최근에 일어나고 있는 배당주, 고배당 ETF에 대한 지형 변화 그리고 또 그에 걸맞는 상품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여러분들의 투자에 적극 활용하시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이사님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